BAEKHYUN and 로션, SEHUN and 립스틱 두 팀의 배틀 무대를 시작합니다.
Yo, LDFC, drop the car!
아하.
파이팅! 립스틱, let's go!
예! 로션 발라버려! 가자!
롯데 듀티 프리 날 버리면 촉촉 피부 텐션. 카트에 싹 다 담아놔봐. 바로바로 이게 나의 ambition.
와, 진짜 찢었다.
립스틱, come on!
Okay, drop the cat. It's just your ambition. 아니 너는 그저 option. 누구나 다 아는 나만의 컬러 quality 바르자마자 바로 너의 얼굴 so pretty. Yeah.
야, 미쳤다, 미쳤어.
자, 이번엔 당신이 선택할 차례. 럭키 듀티 프리 카드. 여행을 못 가도 면세 쇼핑을 즐길 수 있는 기회. 로션, 립스틱 마음껏 담아보세요. 장바구니에 담은 상품을 총 99명에게 쏩니다. 99. SNS 이벤트에 참여하면 추가 선물까지. 예.
LDFC from LDF. Lucky Duty Free Card.